이 무화과나무라고 하는 이야기는 이스라엘을 상징하기도 하고 말씀을 상징합니다. 자, 그런데 이제 우리가 관심을 갖는 건 과연 종말이 언제 올 거냐, 내일 올 것이냐, 아니면 모레 올 것이냐. 사람들은 늘 임박한 종말론에 대한 이야기, 또 실현된 종말론에 대한 이야기, 지연된 종말론, 종말에 대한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근데 36절에 뭐라고 하셨냐면, 그러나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하늘의 천사들도 아들도 모르고 오직 누구만 아세요?
아버지만
아는 사람이 있다고요, 없다고요?
없다고.
세상에 종말이 언제 오는지 아무도 모른대. 그건 아버지만 아신다 그랬어요. 자, 그러면 이제 우린 종말이 언제 오느냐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 그러니까 성경은 지금 종말이 언제 오느냐라고 하는 이런 이야기에 대한 대답을 하기보다는 우리가 종말을 어떻게, 어떤 자세로 맞아야 되느냐, 종말을 맞이하는 자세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지, 오늘이다 내일이다 언제 온다라고 하는 이런 얘기를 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지금 종말이 언제 오느냐, 종말이라고 하는 얘기를 할 때 어떤 자세로 살아야 되느냐라고 하는 것이 중요하다 그 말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지금 여기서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다시 말씀드리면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라고 하는 얘기는 우리에게 죽음이 와요, 안 와요?
그렇죠.
우리에게는 안 오겠지.
그렇죠.
흔히 그러죠. 우리 초상집에 가면서 나는 내게는 안 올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나도 이해가 아니에요.
아니,
우리에게도 나에게도 언젠가는 그날이 와요. 그러면 이제 우리가 종말이 언제 오느냐라고 하는 이 얘기를 하기보다는 내가 죽음을 어떻게 맞이할까, 내게 다가오는 이 죽음을 어떻게 맞이할 것이냐라고 하는 죽음의 자세를 다루는 것이 중요하다 그 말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중요한 것은 우리 모두가 지금 내일을 살고 있어요, 오늘을 살고 있어요?
오늘
오늘만 살고 있지. 그러면 내일이 보일까요? 안 보일까요?
아니,
안 보여요? 왜 내일이 안 보인대? 아무도 내일을 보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없어.
그 얘기는 내일이라고 하는 것은 알려져 있지 않다라고 하는 얘기는 오늘만 충실하게 살아라. 오늘을 충실하게 살면 내일 종말이 와도 걱정할 게 있어요, 없어요?
내일 종말이 와도 걱정할 게 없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종말이 언제 올 것이냐라고 하는 그게 좀 중요한 게 아니라 오늘을 내가 어떻게 충실하게 살아야 되겠느냐라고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예수님은 무화과 나무의 비유를 배워라. 무화과 나무를, 그럼 우리는 요즘 이제 무화과나무들이 많이 나오는데 우리나라 나무가 아니에요. 이 무화과나무는 열대 지역에 있는 나무인데 특히 그 유대 나라에서 이 무화과나무는 꽃이요, 열매요, 씨가 거기에 다 하나 한꺼번에 다 들어있어요. 그래서 이파리가 나오기 전에 꽃부터 피죠. 그렇죠? 이래서 이제 열매를 맺는데, 자, 사람들이 이 무화과 나무를 보면서 뭘 생각하냐? 아, 무화과 나무의 마지막 열매를 따면 여름이 온다라고 하는 것을 다 알아요. 근데 우리는 우리 얘기 아니에요. 그 이스라엘, 그 중동 지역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근데 이 무화과 나무는 뭘 상징하냐면 이스라엘을 상징합니다. 그래서 성경에 무화과 나무, 그 다음에 포도나무, 그 다음에 올리브나무, 이런 나무들은 이스라엘을 상징하는 나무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아, 너희는 무화과 나무의 비유를 배우라. 이 무화과 나무는 바로 꽃이요 씨요 열매라고 그랬죠. 근데 이 무화과 나무의 열매는 하나도 버리는 게 없어요. 다 먹어요. 그래서 뭐라 하냐면, 아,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도 버릴 것이 없이 모두가 다 먹는 것처럼, 무화과 나무를 다 먹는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도 버릴 것이 없다. 그런데 이 무화과 나무의 열매를 다 따면 이제 뭐가 온다고요? 여름이 온대. 그 여름이란, 우리나라 여름은 모든 식물들을 다 익어서 열매 맺을 수 있도록 자라게 하는 여름이지만, 유대 나라의 그 중동의 여름은 한 50도 정도 돼요. 이렇게 뜨겁게 되니까 밖에 있는 식물들이 어떻게 돼요? 다 타 죽죠. 그러면서 뭐라 그래요? 아, 이제 무화과나무 열매를 따먹으면, 마지막 무화과나무의 열매를 따면 이제 여름이 온다. 여름이 온다라고 하는 이야기는 무슨 냐면 불볕더위가 와서 모든 식물들을 다 타 죽게 만드는, 그래서 한 8개월 동안 이 여름이 계속되어지는데, 이 여름을 그 사람들은 뭐라고 하냐면 죽음의 계절. 우리는 겨울이 오면 모든 식물이 다 얼어버리는 것처럼 거기는 여름이 오면 모든 식물이 다 타버려요. 다 말라버려요. 이래서 이제 마지막 무화과나무의 열매를 따먹으면 여름이 오는 것을 너희는 알지 않냐. 자, 그러면 계절의 변화를 알아요, 몰라요? 계절이 변화되어지는 것을 알면서 너희는 종말이 온다라고 하는 것을 왜 생각하지 않느냐, 그 말이죠. 그러니까 자연의 이치와 성경의 원리는 다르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름이 오면 모든 것이 시들고 말라죽고 죽어가는 것처럼 이제 마지막 때가 올 것이다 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오늘 이제 이 무화과나무의 비유, 여름이 오는 것을 알아라고 하는 얘기를 뭘 얘기하느냐면, 여름이 오면 우리가 이제 겨울이 오면 아, 계절이 다 끝났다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처럼 그 사람들은 여름이 오면 모든 계절의 끝이 왔다라고 하는 것을 아는 것처럼 왜 우리는 종말이 오는 것을 잊어버리고 사느냐 그 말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계절이 지금 바뀌어요, 안 바뀌어요? 겨울에서 봄으로, 봄에서 다시 이제 여름으로 가는 이런 계절의 변화, 계절이 이렇게 변화되어져 가는 것처럼 우리도 종말이 오는 것을 잊어버리지 말고 살라 그 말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살면서 이제 종말이 오는 것을 잃어버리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자, 성경은 뭐라고 그랬어요? 깨어있으라, 깨어있으라. 42절 한번 보세요. 42절. 그러므로 깨어있으라. 어느 날에 너희 주가 임할는지 너희가 알지 못함이라. 자, 그러면 종말이 온다라고 하는 것을 아는 사람들은 어떻게 산다고요?
깨어있어.
깨어있대요. 깨어있으라고 하는 말은 잠자지 말고 앉아있으라는 얘기예요?
응.
그 얘기 아니죠.
응.
여기 깨어있으라라고 하는 말은 자기에게 주어진 역할이 무엇인지 그 자기 역할을 바로 감당하는 사람이 되라 그 말입니다. 그리고 어때요? 우리 모두에게는 자기 역할이 있어요, 없어요? 다 자기 역할이 있죠? 그것처럼 아무렇게나 살지 말고 자기에게 주어진 역할을 잘 감당하면서 살아가라. 그러면서 너희는 자연을 통해서 이제 변화가 되어져가는 것을 배우라 그랬습니다. 그럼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가을에 단풍 구경 가요, 안 가요?
네.
왜 단풍 구경 가죠?
예쁘니까.
사실은 단풍은 나무가 겨울을 나게 하기 위해서 이파리가 떨어지는 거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나무를 위해서 이파리가 희생하는 거예요.
떨어져.
죽어주는 거예요. 그래야 내년에 겨울을 나고 그 나무가 다시 봄에 소생할 수 있기 때문에. 근데 우리는 이 단풍을 가을에 단풍 구경 가요, 안 가요? 단풍 구경 왜 가세요?
예쁘니까.
나뭇잎이 떨어지는 걸 보고 아, 참 인생이라고 하는 것처럼 그래서 가나요? 우리가 그래서 가는 게 아니라 아름답다. 아, 참 예쁘다. 아, 어떻게 저렇게 예쁘냐. 자, 우리가 가을에 단풍 구경을 가는 것처럼 우리가 인생을 살 때도 가을의 단풍처럼 그렇게 아름답게 인생을 살아가라, 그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신앙생활은 어떻게 하는 거냐? 자기 자리를 바로 지켜가는 것은 가을날 단풍이 아름답게 지어지는 것처럼 자기에게 주어진 것을 바로 아는 사람들은 바로 그렇게 사는 사람이다. 자, 그래서 이제 우리가 어떻게 종말을 준비해야 되겠느냐? 종말을 준비한다는 말은 개인의 죽음을 어떻게 우리가 준비할 것이냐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개인의 죽음은 무엇을 보여줘야 되냐면 가을 단풍잎처럼, 가을 단풍처럼 그렇게 아름답게 보여줘야 하는데, 나를 기억하는 사람들에게 아, 그분 참 멋있게 살았어. 아, 그 양반 참 멋지게 살다 갔어. 이렇게 나를 기억해 줄 수 있도록 그렇게 살아가야 되지 않겠느냐. 그러면서 단풍 구경 가면서 단풍이 아름답다고 이야기하는 것처럼 우리도 그런 자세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종말을 준비하는 우리의 자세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개인의 마지막이 올 텐데 내 마지막이 뭐처럼 보이게? 단풍처럼 가을날 아름답게 물드는 그 단풍이 아름답게 보여지는 것처럼 오늘 우리가 그렇게 살다 갔으면 좋겠다, 그 말입니다. 그러면서 또 뭘 비유로 말씀하시냐면 종의 비유를 하시는데, 자, 어떤 주인이 종들에게 일을 다 맡기고 먼 데 여행을 갔어요. 근데 이 종들이 가만히 생각해서 주인이 언제 올지 모르겠어요. 온다고 약속을 안 하고 이제 여행을 갔으니까. 그랬더니 착한 종은 늘 때마다 지혜롭게 사람들이 먹을 것과 집안에서 일해야 할 것 다 일일이 챙겨서 일을 잘 하고 있는데, 어떤 종은, 나쁜 종은 뭐라고 하냐면, 주인이 언제 올지 모르니까 실컷 먹고 놀고 그냥 재밌게 놀다가 주인이 온다 그러거든 그때 가서 일하면 되지 않겠느냐. 주인 나중에 어느 날 갑자기 와보니까 어떻게 하고 있어요? 한 종은 아주 충성스럽게 지혜롭게 잘하고 있는데 한 종은요, 이건 맨날 밥 먹고 놀기만 하지 아무것도 안 하고 있어요. 그러면 그 주인이 이 두 종을 보고 뭐라고 하겠느냐, 그 말입니다. 만약에 일하지 않고 악한 일을 하고 있는 그 종에게는 뭐라고 그래요? 51절에 우리 한번 보겠습니다. 엄히 때리고 외식하는 자가 받는 벌에 처하리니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고 있으리라.
때리고
후회한다고요? 후회하지 않는다고요?
깊은 후회를 한다. 그러면 아이고, 내가 열심히 할 걸, 내가 잘할 걸, 그렇게 후회하지 말고 우리가 깨어있는 자세로 아름답게 가을날 단풍처럼 최선을 다하면서 종말론적인 그런 입장에서의 우리의 신앙을 살아가는 것, 그렇게 아름답게 살아가는 그런 종말을 준비하는 자로서의 삶을 살아가자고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주님이 언제 오신다고요? 종말이 언제 온다고요? 언제 오느냐라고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느냐라고 하는 것이 중요하다 그 말입니다. 오늘 종말을 준비하는 우리들이 어떻게 살아가야 될 것인가라고 오늘 다시 한번 생각하면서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이 가을날 단풍처럼 아름답게 물들어갈 수 있는 그런 신앙의 삶이 우리의 삶이 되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